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이 시간 우리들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 한번 따라 하실까요? 우리에게는 미래이지만 하나님에게는 현재입니다. 믿음 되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도가 밝아왔습니다. 올 한 해를 어떻게 살아야 될까 여러분들 많은 생각도 하시고 결단도 하시고 또 계획도 세우실 것입니다. 미래에 대한 생각을 하는 때라는 거지요. 근데 미래는 우리에게 좋은 장점도 있고 어, 단점도 있습니다. 장점은 다시 한번 일어서야 되겠다라는 결단을 하게 하거나 또 어떤 것을 소망하거나 바라는 거나 이런 면에서는 어, 새해, 어, 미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은 의미를 갖고 있지만 단점은 뭐냐면 불확실하다는 것입니다. 아, 여러분들 우리나라 뉴스에 보면 아홉 시 뉴스 끝자락 가면 일기예보 하죠. 일기예보 그 아나운서가 한 이, 삼 분 얘기하는데 그 이, 삼 분 동안 말할 거를 미리 다 준비하거든요. 근데 저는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인공위성에서 어, 다운도 받고 슈퍼컴퓨터에서도 분석하고 그리고 막 그 장비가 내가 알기로는 수십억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런 데서 해가지고 그 이 분짜리를 하는데 뭐라 그러냐면 내일 비 올 확률이 칠십이 퍼센트입니다. 나머지 이십팔 퍼센트는 뭐예요? 가봐야 알겠다는 거예요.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 뭐 백 퍼센트입니다 그랬다가 안 오면, 어, 또 경험상 그게 확률적으로 그렇게 많다는 얘기지, 에, 확실한 거는 아니니까. 그래서 미래는 우리에게 좋은 것도 있지만 그런 면에서는 상당히 조심스러운 부분이 많은 게 미래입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에게 그렇게 참 조심스러운 게 많은 미래가 하나님께도 미래일까? 아니면 하나님께는 현재일까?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말씀을 들으시면 은혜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제가 화성에서 목회 초년에 월세 열일곱 평짜리 월세 교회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교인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언젠가는 이걸 벗어나야 되는데 하나님이 언제 해야 됩니까? 그러다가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신 게 오 개년 계획을 발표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년 동안은 그 계획이 뭐냐면 이 년 동안은 열일곱 평인데 그 당시 우리 교회 학생들하고 의논해봐야 많아야 이십 명도 안 됐었대요. 그러니까 그 열일곱 평인데도 널널해. 근데 여기를 좀 채워야, 채워야 뭐 좀, 어, 더 좋은 데를 달라고 염치가 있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 년 동안은 부지런히 전도해서 채우자. 삼 년째는 교회를 짓기 전에 내 마음의 믿음의 집을 먼저 지어야 되지 않겠냐, 이런 거. 그다음에 사 년 차에는 성전 부지를 마련하는 해, 오 년째는 성전을 짓고 들어가는 해, 이렇게. 어, 굉장히 짜임새 있죠. 음, 좋았어요. 그 이제 일 년에서부터 이 년 부지런히 진짜 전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기억으로는 가득 꽉 채워서 쉰세 명까지 예배를 드려봤어요. 그러면 진짜 꽉 차요. 여름이었는데 <laughs> 선풍기밖에 없어요. 그 가정집에서 이렇게 전기선이 와가지고 에어컨을 달으면 이렇게 셧다운 돼가지고 달 수가 없었어요. 선풍기 문 열어놓고 막 부채질하면서 이렇게까지 예배 드려봤는데 아무튼 예, 그 정도까지 꽉 찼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 전에 내 믿음의 집을 마음에 짓자. 그것도 잘했습니다. 그리고 났는데 제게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이 일, 이, 삼은 사실은 어떻게 보면 성전 건축에 비하면 눈에 잘 보이지 않는 것들이었습니다. 잘 이렇게 갔는데 삼 년 연말에 이제 기도하면서 사 년 차는 뭐냐면 성전 부지를 마련하는데 이게 성전 부지는 눈에 보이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그 동네 살면서 알지만 땅이 없어요. 살 땅이 없어요. 그렇다고 뭐 아무 집이나 가서 나오라고 들어간다고 그럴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연말쯤 삼월 삼 년 지나고 연말쯤 이제 사 년 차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한테 진짜 진지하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게 계획은 이렇게 해가지고 사 년 차는 이렇게 하기로 했는데 제가 아무리 둘러봐도 땅이 없어요. 그러니까 죄송한데 이거 좀 연장하면 어떨까요? 어, 진짜. 그랬더니 제 마음에 감동되는 게 뭐였냐면, 그래라 그랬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제 마음에 감동되는 하나님 음성은 뭐냐면, 강단에서 선포한 것은 내 말인데 왜 네가 못한다 안 한다를 하냐는 거예요. 또 그 말 들어보니까 그 말도 맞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사 년 차 딱 됐을 때 연초에 우리 이렇게 예배드리는데 올해는 성전 부지를 마련하는 해입니다. 어. 근데 그게 왠지 캥기는 거예요, 내 속으로. 그래서 뭐라 하냐면 성전 부지를 못 사면 성전 부지를 살 수 있는 헌금이라도 모아두는 해로 합시다. 조금 도망갈 구멍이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사 년을 지냈는데 아니나 다를까 땅이 없어요.
사 년 차 연말쯤 됐는데 진짜 발이, 아, 불에, 발에 불이 떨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년에는 뭐예요? 성전 짓고 들어가는 거예요. 뭐 설계도도 없어. 아니 땅이 있어야 설계를 하지. 어. 그 이제 사 년 말에 하나님한테 진작에 진짜 기도하는 거. 하나님 보셨잖아요. 제가 작년에 이렇게 이거 이런 사태가 벌어질 것 같아서 그 연장해 달라는데 하나님 그냥 하래서 순종했는데 땅을 오래 못 썼잖아요. 내년도에 성전 짓고 들어가는 건데 이거 했다가 이거 공수표 되면 이거 어떻게 합니까 이거. 그러니 좀 연장하면 안 될까요? 그랬더니 제 마음에 똑같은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강단에서 선포하는 것은 내 말인데 왜 네가 못한다 그러냐. 지금 제가 이거 편하게 이렇게 얘기하지만요, 그때는 정말 애간장이 탔어요. 여러분들 목사의 리더십이 어디서 나온다고 생각합니까? 잘생긴 데서 나와요? 저 저는 키가 백칠십삼에 잘생기면 리더십 생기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목사님이 강단에 선포되고 기도하면 그때 되면 반드시 그게 이루어진다. 이게 교인들한테 목사의 리더십인데, 성전 짓고 들어가는 해라고 선포해놨다가 지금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이거 어떻게 하냐고. 그래서 하나님한테 막 기도했는데 그런 음성 듣는 거예요. 그 이제 오 년 차 첫 주가 됐습니다. 교인들한테 어떻게 설교해야 돼요? 올해는 성전을 짓고 들어가는 해입니다. 근데 교인들이 믿음이 나보다 더 좋아. 아멘 그러는 거예요. 나는 속으로 죽겠는데. 그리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한 오월 정도 됐는데 어떤 아줌마가 찾아왔어요. 그 주변에 번개탄 공장의 그 자리를 우리가 들어갔는데 그 사장, 그 사장은 알죠, 동네 사람. 근데 거기 직원이라 내가 몰랐는데 그분이 저를 찾아왔어요. 목사님, 내가 교회 땅을 살려고 그런다는데 또 우리 사장님 내가 땅의 일부를 팔려고 그런다는 걸 그분이 그런 마음이 있다고 저한테 알려줘서 만, 만나가지고 과정이 좀 있긴 했습니다만 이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 부활주일날 오십칠 평 공장 건물을 개조해서 가서 눈물의 예배를 드렸어요. 할렐루야. 그때부터 제가 확신한 게 뭐냐면, 강단에서 목회 패턴도 그렇지만 연초에 하나님이 이런 걸 우리에게 원하십니다고 목표를 발표하면 연말 되면 여지없이 되어져요. 작년 같은 경우도 뭐 계속 그렇게 삼십오 년을 목회해 왔어요. 이건 제 자랑이 아니라 제가 깨달은 것이에요. 그래서 강단에서 선포되는 게 얼마나 무섭다는 걸 제가 알아요. 우리에게는 미래는 늘 불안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에게는 우리는 십이월 달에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으나 이미 하나님은 십이월을 현재로 삼고 사시는 분입니다.
우리에게는 미래이지만 하나님께는 그날이 현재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은 신명기에 있는 말씀이죠. 신명기는 다시 거듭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 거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어린 애한테 엄마가 신신당부한다 그러잖아요. 신신이 거듭할 신자예요. 거듭거듭 말해준다는 겁니다. 이건 뭐냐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해가지고 이 사십 년 동안 목회를 했는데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는데 어떤 사안에 대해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멘하고 따라온 것도 있지만 어떤 사안에 대해서는 노멘하고 막 그건 안 된다고 그러고 막 이런 적이 있었거든요. 아닙니다. 하나님이 대기하신다니까요. 아유, 그게 어떻게 됩니까? 이러면서 이러면서 사십 년을 지내왔어요. 그리고 위치적으로는 이제 요단강만 건너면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그 완전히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이제 완성된 단계에 모세가 딱 들어서 가지고 뭐라 그러냐면, 그때 처음에 이런 얘기할 때 당신들 뭐라 그랬습니까? 안 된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근데 보세요. 됐어요? 안 됐어요? 된 거 아닙니까? 그렇게 다시 다시 이렇게 그때 당시에 준 말씀들을 다시 한번 회고하면서 기록한 말씀이 신명기의 말씀입니다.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이 정확하고 확실한가를 신명기 이름 자체에서 알려주고 있는 거죠. 오늘 이 본문은 그런 흐름 속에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잖아요. 그리고 한 이, 삼 년 정도 광야 생활을 하다가 어디에 도착하냐면 가데스 바네아라고 하는 이스라엘 가나안 지역의 최남단 정도에 있는 위치입니다. 거기서는 그냥 들어가면 일주일도 안 돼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그 정도 가까운 근접한 거리까지 왔습니다. 그때 모세가 여러분들 여기까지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니까 이제 믿음을 가지고 들어가면 됩니다. 그랬을 때에 너희들이 뭐라 그랬냐? 그때 두 패로 갈라지지 않았냐? 한 패는 내 말처럼 맞습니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가면 됩니다. 라고 하는 그룹이 있었고, 한 그룹은 어떻게 바로 들어갑니까? 그래도 정탐꾼을 좀 보내봐가지고 그리고 상황을 좀 파악하고 그리고 우리가 가야 될 곳, 들어가야 될 곳 이렇게 준비하고 가는 게 낫습니다. 낫지 않습니까? 근데 이 말하는 속마음은 아직도 하나님의 인도를 못 믿겠다라고 하는 것이 깔려져 있는데 아주 아주 굉장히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말처럼 포장해서 하는 말이에요. 모세가 그 바보가 아닌 이상 몰랐겠어요? 알았거든요. 그 의중을 알아요. 근데 또 거기서 싸울 수가 없으니까 하나님한테 구하고 하나님 허락을 받아서 각 지파별로 그러면 한 명씩 해가지고 열두 명을 보내보기로 합니다. 이 사람들이 가서 사십 일 동안 정탐하고 그리고 거기에 있는 과일도 가지고 왔습니다. 공통적인 보고는 뭐냐면 정말 그것은 너무 좋은 곳이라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고 이 열매를 보면 정말 가고 싶은 곳이라고.
그런 보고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또 의견이 둘로 나눠져요. 그러니 이 땅에 들어갑시다. 하나님이 주실 겁니다. 라는 그룹이 있었고, 그런데 거기 못 들어갑니다. 거기는 성벽이 하늘을 찌르고 있고 높다 이거죠. 그리고 거기에 아낙자손, 이 거인족의 후예들인데 아낙자손들이 버티고 있기 때문에 도저히 거기는 우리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가면 가기도 전에 우리 다 죽습니다. 그때 내가 너희들에게 뭐라고 그랬냐? 두려워하지 마라. 무서워하지 말라 그러지 않아요. 우리보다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께서 출애굽의 역사를 만들어서 여기까지 인도했는데 거기 들어가는 거 하나님이 앞서 행하셔서 그들을 물리칠 걸 물리치고 우리로 하여금 거기 들어가게 하실 거 아니에요. 그러니 담대하게 거기를 가라 그랬는데 너희들이 그 말을 믿지 않았지 않냐. 지금 계속 그런 신명기는 그런 패턴이에요. 근데 지금은 어떻게? 그 말대로 되지 않았냐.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시는 것은 마치 아버지가 아들을 안아서 자식을 안아서 이렇게 옮겨온 것 같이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곳까지 인도하시지 않았냐. 그러니 앞으로 그분이 우리를 안고 또 안 가겠냐는 거예요. 그래 두려워하지 말라 그랬는데 너희들이 안 된다고 못 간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우리보다 앞서 행하셔서 우리가 가야 될 장막 칠 곳을 다 이미 살펴 알고 계시고, 그리고 거기에 정확히 가기 위해서 낮에는 구름 기둥과 밤에 불 기둥으로 너희들을 인도하신 그런 하나님인 것을 너희가 경험하지 않아요. 그러면서 오늘 본문은 끝납니다. 그 뒤에 물론 비슷한 내용들이 계속 유지됩니다만은 시간 관계에서 거기까지만 봤습니다. 저는 본문을 지난 주간에 읽으면서 제가 은혜 받은 것은 삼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삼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이 말씀이 은혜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보다 먼저 앞서 가시는, 우리에게 미래인데 이미 그분은 먼저 가셨기 때문에 그분에게는 그게 현재적 사건이에요. 오늘 말씀에 저와 여러분들이 은혜 받으시고 교회적으로의 미래의 문제든 또 여러분들 개인적인 미래의 문제든, 그리고 미래를 생각할 때 여러분들 마음속에 왠지 야 이게 하는데 되기는 될까? 라는 그런 것이 엄습해 올 때에 오늘 이 말씀이 해답이 되길 바라고 힘을 얻어서 올 한 해 여러분들 미래가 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에게는 미래인데 하나님에게는 현재라는 의미가 그 뭐냐면 크게 의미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시간적 의미에서의 의미가 있고 하나는 상황적 의미에서의 의미가 있습니다. 먼저 시간적 의미에서 우리에게 미래가 하나님한테 현재라는 의미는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보다 앞서 행하신다는 겁니다. 앞서 행하신다. 삼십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임이며. 이 삼십 절을 자세히 보면 하나님께서 항상 이스라엘 백성보다 앞서 행하시는 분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런 얘기예요. 삼십 절은 예를 들어 볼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스러워서 우리가 제발 여기서 좀 벗어났으면 좋겠다. 언제일지 모르지만 그런 바램을 합니다. 바램을 가졌다는 것을 시간으로 환산하면 미래에 그런 일이 일어났으면 좋겠다 그런 겁니다. 그죠? 물론 지금 일어나도 좋지만 그들의 바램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진행되는 게 아니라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고 미래적 시제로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그렇게 미래 시제로 출애굽을 꿈꾸고 있을 때에 이미 하나님은 출애굽을 시작하셨습니다. 어떻게 시작했냐면 모세를 준비시키셨습니다. 잘 아시죠? 팔십 세 모세 되도록 모세를 준비시킨 것은 이유가 딱 한 가지입니다. 모세를 영웅 만들려고 그런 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그렇게 꿈꾸는 미래적 시제로 보고 있을 때 이미 하나님은 출애굽을 시작하시는 현재적 시제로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놀라운 것입니다. 예. 왜 하나님은 그러면 그토록 그렇게 앞서 행하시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책임적 존재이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이 책임적 존재라는 단어 자체가 사실은 가슴이 뭉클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어머니가 있다는 게 가슴 뭉클하지 않아요? 네. 여러분들에게 아버지가 있다는 거 하는 것이 뭉클하지 않아요? 왜 그분이 생각하면 가슴이 뭉클한 겁니까? 그분의 삶이 나에 대해서는 책임적 존재로 사셨기 때문에. 제가 일부 예배 때 되겠는데 여기 학생들 혹시 들어봐. 학교는 누가 가? 니네들이 가는 거지. 학생들이 가는 거지. 근데 먼저 깨서 움직이는 분은 누구야?
벌써 분이라는 단어에 나오잖아요. 엄마가 먼저 움직여. 아니, 학교는 지가 가는데 왜 움직이기는 엄마가 먼저 움직이냐고. 응? 근데 집에서 그런 적이 한 번도 있잖아요. 초등학교 엄마가 애, 야 학교 가야 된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밥 먹고 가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 분만 오 분만. 그럴 때에 확실하게 끼는 비법을 알려드린다고. 뭐냐고 그러고 봤더니 가가지고 속옷을 확 벗기면 된대. 그럼 얼른 일어난대. 내일부터 해보세요. 여러분들 왜 학교는 애가 가는데 왜 먼저 움직이는 것은 어머니냐고. 아이에 대해서 그 어머니가 책임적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요. 성경에는 나 여호와는 너희들에 대해서 책임적 존재, 그렇기 때문에 내가 너보다 먼저 움직인다라고 하는 그런 뉘앙스의 단어가 굉장히 많아요. 예를 들자면 임마누엘의 하나님. 이것은 하나님이 있는 곳에 우리가 가는 것도 있지만 그 표현은 뭐냐면 우리가 가는 곳에 이미 가 계신다는 거예요. 내가 바닥에 내려갔을 때 이미 하나님은 거기서 나를 보고 계시고 만나주시고, 내가 어떤 것이 필요할 때 하나님은 이미 그것이 필요한 줄 아시고 준비시키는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나는 너에 대해서 책임적 존재라는 것을 말해준 겁니다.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그 기적을 일으키고, 근데 그 어, 아합 왕의 부인되는 이세벨이 막 죽여버린다고 막 그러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도망갔잖아요. 호렙산에 가서 사십 일 동안 쉬고 있는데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이 들립니다. 별 생각을 다 엘리자, 그 엘리야의 얘기 들어본 그냥 하나님, 내가 스스로 자살할 수는 없고요. 그냥 제 영혼은 그냥 걷어가 주세요. 그런 지경까지 갔어요. 아주 바닥을 치고 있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찾아와서 하신 말씀이, 내가 너를 위해서 무릎 꿇지 않은, 바울에게 무릎 꿇지 않는 칠천 명을 준비해놨어. 이 말은 칠천 명이 있다 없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나는 너 힘들어하는 너에 대한 책임적 존재로 너를 만나고 있어. 그런 뜻이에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땅끝까지 가라고 명령하십니다. 당신이 땅끝까지 가는 것이 어떤 과정인 줄 다 알아요. 양을 이리떼 가운데 보내는 것 같은 표현, 그 표현만 들으면 벌써 상황이 딱 파악되잖아요. 그런데 그들을 보내면서 하는 말이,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나는 너에 대해서 책임적 존재로 있다. 책임적 존재로 있는 분은 반드시 그 상대방보다 먼저 움직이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들에게는 미래이지만 하나님은 먼저 움직였기 때문에 그들의 미래가 하나님에게는 현재로 다가오는 거예요. 믿음 되시길 바랍니다. 믿음 되시길 바랍니다. 또 상황적 의미에서 우리의 미래가 하나님한테 현재라는 의미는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보다 훨씬 정확하다는 거예요. 훨씬 정확하다. 삼십삼 절을 다시 봅니다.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시는 자이시니라. 오늘 이 삼십삼 절을 가만히 묵상해 보면 이스라엘 백성보다 하나님께서 훨씬 먼저 움직이시는데 왜 움직이시냐면 더 정확하게 그들을 돌보시기 위해서 정확하게 돌보시는 거예요. 이들이 어느 길로 가야 될지, 어디서 머무르고 장막을 쳐야 될지, 혹시 그곳에 잘못 올까 봐 낮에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보이시는 건 뭐예요? 정확히 인도해서 정확한 자리에 너희들을 데려간다는 것을 다 알고 있어요. 정확히 하려고 그러면 뭐예요? 먼저 행하시고 우리의 미래가 그분한테는 현재가 될 때 정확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 청소년부나 청년들 수련회 가기 전에 목사님, 부목사님들과 교사들이 먼저 어디 가요? 답사 갔다 와요. 애들이 갈 때 가기까지 아직도 삼 주가 남았는데 먼저 가서 본단 말이에요. 예. 가서 아 여기에서 예배드리고 여기에 찾아가서 여기서 밥을 먹고 여기서 어떤 행사라고 이런 걸 다 보고 와요. 애들은 뭐만 하냐면 몇 달 며칠 몇 시에 출발해서 어느 지역 간다만 아는 거예요. 이들에게는 미래인데 이미 그들에게는 책임적 존재로 계신 하나님처럼 그 선생님과 목사님은 이미 답사를 갔다 와서 그들이 어디 가서 뭘 해야 될지 더 정확히 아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뒤따라오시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정확한 걸 가르쳐 주려면 한 발이라도 먼저 앞서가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어디 갈 때 이 가이드가 왜 필요한 겁니까? 나보다 먼저 가서 내가 어디로 가야 될지 정확히 알게 하기 위해서 가이드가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먼저 우리의 미래가 그분에게 현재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상황을 정확히 분석하고 정확히 우리를 그 자리에 있게 하시는 그런 것입니다. 그런 이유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에게 미래는 늘 예측 불가능하고 어디로 가야 될지, 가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은 정확히 하시는. 그래서 이렇게 하라고 할 때는 이미 가서 어떻게 될지를 보면 이미 다 그분 안에 들어와 있고, 그걸 신학적으로 섭리라고 그러기도 하고 예정이라고 그러고 작정이라고 하고 그러는데, 그 토탈에서의 의미는 뭐냐면 너보다 하나님이 더 정확히 안다 그 뜻이에요. 하나님이 더 정확히 안다.
종합하면 하나님은 앞서 행하시는 차원에서 현재적이고 우리보다 정확히 아신다는 차원에서 현재적인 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이런 하나님, 나에게는 미래인데 그분에게는 현재인 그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이 어떤 믿음의 반응을 보고 따라가야 되냐 이거예요. 그것은 간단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힘있게 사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않고 힘있게 사는 거예요. 오늘 이 내용들이 계속 비슷하게 내려가다가 신명기 삼 장까지 내려갑니다. 삼 장 이십이 절을 읽겠습니다. 신명기 삼 장 이십이 절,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친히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노라. 너보다 앞서가시고 정확히 하시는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는데, 오늘 신명기에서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때 내가 그걸 보고 너희들한테 두려워하지 말라는데 너희들 두려워하고 나중에 원망하고 안 된다 그러고 막 그랬지 않냐. 이건 그런 하나님을 믿는 너희들의 자세가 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걸 우리에게 지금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설교 들을 때는 그냥 아멘 아멘 그러고 우리를 앞서가신대, 우리보다 정확히 하신대 그래놓고선 나갈 때는 그냥 고민 보따리를 다 다시 이 머리다 이고 나가고. 예. 물론 그 과정에서 실망스럽기도 하고 자, 자괴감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저도 아까는 간단하게 정리했지만 이 진짜 내 생각이 내 신념이 맞은 것 같은 생각이 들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그러나 지나고 나서 보니까 그런 하나님이라고 볼 때에 내가 그렇게 사는 것은 그 은혜에 준한 삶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제 목회 패턴이 연말에 기도해서 하나님, 내년에 이 몇백 명의 교인이 어디로 가야 됩니까? 그래서 어떤 감동이 되면 그걸 제시하고 여러분들에게 실천 사항을 선포하고 같이 가는 겁니다. 저는 십이월에 어떤 열매가 맺힐지 알 수 없어요. 또 내년도에 무엇을 할지 전혀 몰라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거라면 어떤 과정이 있을지 모르지만 끝까지 붙잡아가면 이미 하나님에게는 십이월이 현재로 다가있기 때문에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도 힘있게 걸어가는 것이 우리가 그분에 대한 예의고 영적인 자세라는 겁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오늘 우리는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 한 해를 어떻게 살아야 되나 이것을 보면서 이제 백 미터 달리기를 처음 딱 출발하는 그런 출발선상에 있는 것처럼 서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긴장하지만 사실은 목, 이 설교하는 저는 더 긴장하고 있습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오늘 말씀이 큰 힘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적으로도 계획도 있고 여러분들 개인적으로도 계획이 있겠지만 오늘 말씀은 여기든 저기든 힘이 되는 말씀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것은 나에게 있어서 미래일 수밖에 없습니다. 내 능력의 한계가 있고 내 경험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것은 우리들에게 미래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다행인 것은 그분이 현재인 것입니다. 히브리서에 보면 십일 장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는 것을 오늘 말씀으로 한번 환산해 보십시오. 믿음은 바라는 것들, 시간적으로 미래인 거예요. 그것을 끌어다가 지금 볼 수 있다는 현재로 가져오는 겁니다. 보지 못하는 것들, 미래적 시제에 있는 것을 갖다가 지금 보는 것이 믿음이고, 믿음은 누구랑 결부되니까 가능하냐면 하나님과 결부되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바라고 원하는 것은 우리가 미래 속에 있으나, 미래를 꿈꾸고 있으나 현재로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확신으로 사셔서 올 한 해가 미래 속에 현재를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고 우리 교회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고맙습니다. 그렇게 인생을 몇십 년째 살아도 한치 앞을 내다보지 못하는 것이 저희들인데, 그래서 늘 미래를 생각하면서 꿈도 꾸지만 한편으로는 이게 가능할까라고 하는 막연한 두려움이 교차하는 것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는 우리들에게 오늘 말씀을 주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미래이지만 하나님에게는 현재임을, 그러기에 우리도 미래를 꿈꾸며 현재로 살아가는 그러한 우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